오늘은 신발을 숨길 수 없는 하루다. 방 안에 넣어놨나 섭섭하기 짝이 없다. 다들 바쁘구만. 참고로 배에서 뛰면 안 된다. 출근 완료. 뭐고? 왜 신발을 못 숨기게 하노?
예?
어?
신발을 못 숨기게 한다니.
네 방에 갔는데 신발이 없어서 당황했잖아. 왜 내보다 빨리 출근을 하고 그러노? 세 시 육 분이다. 왜 이때 나온, 나온 거야? 나온 거고. 말이 안 나오네.
예?
<laughs> 왜 빨리 나온 거고?
알람이 울렸으니 나와야죠.
알람 이때까지 울리지 않았던가? <laughs>
아, 제가 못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한 삼 개월 됐잖아, 내랑. 삼 개월 만에 들린 알람인가?
이제 들리기 귀가 트이네요.
아, 삼 개월 정도는 지나야.
세 달 지난지 귀가 트이네.
아, 당황했구만. 신발을 숨길 수 없어서 그거 찍어야지 하고 이리 왔어. 네 슬리퍼밖에 딱 없는 거야. 어? <laughs> 그래, 세탁하러 갔나? 이래 세탁장 갔다가. 그래. 저 후드는 네가 껐나?
예.
나와서 끈 거야. 어. 더운 거를 해결하자. 계란이 왔어요. 뭐지? 내 오징어 다리 새우살 다 어디 갔지? 저녁이 뭐지? 아, 탕수육이네. 존나 바쁘겠네 오늘. 바쁘요.
일자는 주석이 안 안 봐도 돼요.
어?
예, 왜 그렇게 바쁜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할 수 있지. 이 또 해결하는 내가 나왔으니. 자, 가장 난관인 계란찜을 먼저 하고.
어...
어, 예. 물 적게 넣어도 되는데 뿌렸으니까.
예.
몇 달간 씨부렸는데 처음 보는 불린 쌀로 밥하는 모습이구나. 옛날에 밥통 그 사람 많이 탄다고 많이 했는데 밥통 터지고 막 그랬다 이거. 일단 집중해서 빨리 해야 된다 지금. 맛 소금은 영어로 뭘까?
엠에스지 소리. <laughs> 엠에스지 다 쓰지 않을까요?
그런가? 줄였으니까 천만 해봅시다. 엠에스지, 엠에스지. 뭐, 엘에이 씨발. 으! 엠에스지라고 못 알아듣더만. 용왕님 특식 드신 다리가.
영화.
저거 딱 킵하고 있다가 해적 같은 거 탈 때 있잖아. 짬 던지면 돼. <laughs> 이 높이에서 짬 맞으면 뒤질 것 같은데. 냉동짬 아이가. 거의 투석기 정도 효과가 날 텐데.
폭격인데 그 정도면?
잡아 빼면 되잖아 우리가. 안 된다.
해적들이 근데 그걸 들고 있다며요. 라이플을 들고 있다며요, 해적들이.
근데 좀 밑에서 어떻게 이렇게 못 맞출까 아이가. 우리 이거 팔만 꺼내서 놓으면 되지. <laughs> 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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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슬리. 얌얌얌얌하게 합시다. 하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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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안녕하세요.
저기 없네. 네, 물을 씻어야 하나요?
뜨거운 물로 씻어주시오. 짬뽕 야채는 저거 그냥 바로 그거 해라. 끓여서 하는 식으로 해라. 아니, 내가 일단 빨리 해줄 테니까. 와우! 뜨끈뜨끈해요. 불 좀 켜주시오.
네?
불 좀 켜주시오.
와인.
Very good다.
오브
Why? Why no good다? Too much.
노리 일리
일하러 왔으면 일해야지. Too much 하고 있노. 집게랑 뒤집개 하나만 주시오.
집게이 집게이.
전을 할 수 있을까? 인덕션이 네 개인 게 뭔가 한 방에 일을 하잖아. 어.
우리랑 안 맞죠?
그래서 이제 이 인덕션 네 개가 감당을 못한다. 한 번에 다 하려니까는. 내가 맨날 그냥 다 하고 니 나오면 이제 갈구고 하던 그런 때랑은 다르지. <laughs> 나물샥 무칠 수 있겠나? 쌉 가능이가.
네, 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가 아니고 씨발 뭐.
저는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그런 거 하지 말고.
예?
하지 마라, 준이.
하지 말아가지고.
<laughs> 안 좋다. No good다. <laughs> 저게 필리핀 딕션이란다.
아, 그래요?
어, very good다, no good다. 일만 좀 하면 no good다고 저기. 와이프 그래 밤엔 일을 너무 많이 하긴 하더라. 아. 저 작업자들 쓴 거 한 거 또 청소 다 해놓고 저기 화장실 엄청 더러웠다 이가. 식당 화장실 바로 다 했대 청소.
아, 예. 아, 휴게실 아침에 나왔는데 청소돼 있는 거 보고 어디 싶었어요.
저게 정상인 거지. 저게 정상이다. 그런 것이었다. 가지 뭐 국간장, 소금, 식초, 설탕. 여기도 어 국간장, 설탕, 깨 빻아서 넣고. 이거 일 번이네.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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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름, 참기름, 들기름. 손 드라이 할 때 깨 빻아서 넣고. 내가 해주고 싶어도 <laughs> 그럴 수가 없는 상태네요. 어, 어, 외행 해주시오.
아야,
인덕션이 네 개인데 계란찜 두 개에 국도 끓여야 되고 튀김도 해야 된다. 혼자 일해도 여섯 개는 있어야 될 것 같다. 화구가 모자라 짬뽕도 그냥 안 볶고 한다. 볶아서 하면 확실히 맛있다.
애끼라, 애끼라. 우리에겐 한 통밖에 없어. 옆에서 씨부리는 사람 참 민망하게 하는구나.
예?
<laughs> 옆에서 씨부리는 사람 참 민망하게 해.
왜, 왜요?
<laughs> 아니, 아끼라고 했는데 와장창창 묵비네 막.
뭐, 뭐 해달라고요? 들어, 들어가서 이게 아닌데.
역시 준익이다. 아, 역시.
오늘 나물이 다섯 개예요.
몰라?
오이 무침까지 다섯 개네.
빨리 상하는 재료들은 거의 매일 사용한다. 매일 하게 되면 일도 빨리 는다.
근데 마늘이 뭔가 다져놓은 게 아니라 잘라놓은 거니까 좀 느낌이 이상하네요.
어, 이상하다. 묻혀지는 게 이게 청홍초 링 썰어서 묻혀놓은 그런 느낌이라 <laughs> 전을 하긴 해야지.
시금치 두 번 나눠줄까요?
뭘?
시금치.
어, 양 보고 너무 줄여서 할 필요는 없고 일 점 오가 나오면 반개를 한쪽 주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네. 알겠습니다.
잘하나?
노구다.
노구다.
Very 노구다.
Very 노구다.
아.
왜? 짜나? 잘하네 씨발. 준이 카노 또. 아. 그러면 이게 다 짜지 않나? 다 짠 거 아이가?
아니요, 아니요, 얘만, 얘만. 아까 방금 먹었는데 너무 간이 안 돼갖고.
아, 잘하네. 아이고 마. 뭐고 내 거가?
예.
당연히 니 거라 생각했다. 내가 이게 아직 유튜브의 삶이 적응이 안 돼서. 아 그래, 어제 어제 그랬구나. 어제 내가 세 시 반 됐는데도 안 나왔다 애가.
네.
편집하느라. 그래서 알람 맞췄지. 바로 바로 이렇게 개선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맞지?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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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는 그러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아니 뭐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니까.
또 아주 훌륭한 사람이지 않나.
뭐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건가요?
Good boy, good boy, very good boy. 너는 잘하고 있어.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예. 이거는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마인드 컨트롤. 항상 나는 잘하고 있어. 나.
마음가짐이 내랑 완전 다르네.
예?
마음가짐이 완전 달라 내랑. 아, 나는 맨날 자책하거든. 아, 씨, 이거밖에 못했네. 영상 올릴 때도 그래. 와, 반찬 이거밖에 없는데 이걸 올려도 되나? 창피한 거 아닌가?
어, 해야 되지. 전에는 좀 그런 생각이 좀 강했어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삶이 너무 피곤해지더라고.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런 마음가짐.
아니야, 맞다. 그런 마음가짐.
<laughs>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된다, 준이가. 부탁할게요. 부탁하겠습니다. 진정한 파전이군. <laughs> 파와 전만 들어간 파전이야. 와, 저 씨, 새우랑 다 어디 갔노? 오징어랑. 네이마르상 또 다 훔쳐갔네. 아,
예, 이쪽 냉동실 한번 이용해 보시죠.
한 방에 싹 들어간 몇 주를 모은 건데.
어디다 털어놨지?
밤에 뭐 해먹겠지. 아유, 해먹어라 해먹어. 아유. 그렇다고 저 오징어 다리를 내려놓을 수도 없고 맛살은 죽으라도 안 먹네. <laughs>
살은 아닌가 봐요. 취향이 아닌가 봐. 우리 형들 입맛에도 맞지 않는 음식이 있다.
은근히 가린다 이제들 음식을.
음, 그렇죠. 남의 나라 음식이잖아요.
우리가 남이가 그래 뭐 씨발 뭐 치킨 너겟만 먹다가 맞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올리 치킨 너겟으로 된다는 게 참.
지금은 엘엔지 정통파가 와야 되는 상황이다.
지금 해야 된다.
어? 아니, 엘엔지 타던 사람들 다 내보다 뭐 내가 중간이나 될란가 모르지 뭐.
예, 그러니까 아저씨들이 와서 이만큼 음식을 해줘야 되는 게 전제잖아요.
어. 하겠지 하던 게 있는데 사람 한 명 없다고 안 할라나? 그럴 마인드인 사람은 없다. 모르지 뭐. 내가 모르긴 한데.
저도 네 개씩 하고 있었는데.
네 개?
예.
김치 빼고 네 개 아이가?
아, 완전 반찬만 네 개.
어, 나도 네 개 하잖아.
그래갖고 항상 일곱 개. 나물 이런 거 포함해서.
나물은 네가 했잖아.
어, 음, 그렇죠.
어, 네가 했잖아.
<laughs> 아무튼 밖에 나가는 게 일곱 개였거든요.
그러면 니는 밥국만 했네.
반찬 세 개 밥국.
어,
나머지는 항상 청소만.
편했겠네.
저는 정말 클리닝 맨이었던 거죠.
어, 편했겠네.
장점도 있었어요.
뭐가?
선기장이 요구하는 사항 같은 게 있잖아요.
어,
어디 꼭 깨끗하게 해야 된다거나.
어,
그거에 할애할 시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어. 와, 나는 기본 열두 개인데 준이가 요구사항도 많은 거고.
예?
<laughs> 깔려야 되는 게 한 열 개 되고 해주는 게 열두 개야. 왜 그런 거고?
아, 이제 그거죠. 이제 형이 해주는 거 감사하지만 난 이것도 받아야겠다.
어, 만약에 뒷사람이 올라왔다, 다시 올래! 라고 연락이 오면은 난 올라오겠다. 고 하고 기름 바로 올리줬어. 저, 저 싱가포르 기름 먼저 써야 된대. 뭐 해야 되지?
고기에?
보자, 뭐, 뭐 해야 되노? 우리 가습기, 가습기 다 돼가네. 예. 기름 올려도, 기름 올려달라니까.
네?
내가 이거 안 끊기려고 딱 한 거지. 요거 세 개씩 잘라서 양쪽 나눠주고, 요거 내가 볼게.
네.
튀김 요리는 촬영하기 어렵다. 정상적인 영상을 얻기가 어렵다가 맞다. 튀김 요리 중에도 탕수육이 제일 빡센 것 같다. 하지만 메뉴 짜는 나는 뒷일을 생각하지 않고 짠다. 어차피 요리하는 사람은 내일의 나기 때문이다.
어, 저거 새우, 새우. 한번 봐봐라. 뭐 안 됐는지 읽어두라.
최고의 마음대.
계란찜 저거 확인 다 됐을 기야 아마 확인하고 빼빼. 뭐?
스팀이 손댄 쪽으로 나와갖고.
왜 그러노, 진짜.
조금만 더 할게요, 조금만.
짬뽕에 생강, 마늘 한 숟가락씩 넣어주고, 생강은 마늘의 절반만. 짬뽕가루 한 백, 백오십 넣으면 되지. 짬뽕하고 튀김 트레이 준비해도. 어. 내가 하면 되지. 어.
예?
어, 아니, 내가 하면 되지. 왜? 내 혼자 있을 때는 혼자 했는데 라는 생각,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아니, 계란 아니면 다가 대충 보면 된다, 주희가. 어.
아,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뭐가?
한국 파우더가 이렇게 많이.
선장님이 정말 좋아하는 짬뽕 파우더다. 마지막 하선하시는 날 알탕하는데 짬뽕 파우더로 해달라고 하셨다.
요거 전 좀 빨리 내주고, 전 고등어 내주고, 계란찜 박이 내주고, 저 이 번 아이언하고 집게 주시고, 양파 잘려 있는 거 있거든. 단무지, 양파, 춘장도 주래.
아니다, 내가 하면 되는데. 삼 등분이다.
음,
어, 안 뜯기게 해래.
껍질 안 잘리게.
아니 그 살 막 뭐, 뭐, 기억이 안 나는데 한쪽 방향에서만 안 터진다.
안
만약에 배로 했을 때 터지면은 껍데기에서 들어가고 뭐 그런 식으로. 기억이 안 나. 도마가 없네.
떼기야.
기억이 안 나. 아. 나도 머릿속에 한 세네 개 들어가면은 집중을 못 하네. 예.
요새 좀 가물가물하고 그래서 찾아봤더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한다. 그게 더 슬프다.
계란찜 안 됐나?
됐습니다.
습해서. 저 스팀이 자꾸 기름 쪽으로 오니까 국 안 됐나?
와, 한 개까지 했네. 통에 물이 없네요.
국 내주고,
예.
자요, 전 내주고.
예. 예.
<laughs>
아이고, 무슨. 뭐, 몰아치네, 몰아쳐.
아이고 재밌다. 아니다, 나 지금 기다려주고 있잖아. 어, 재밌네. 근데
여러 개를 시키면 서로 마음 상할 일이 무조건 생기기 때문에 하나씩 계속 시킨다.
부원 쪽에 국 내면서 저기 냉장고 재리에 보면은 탕수육 소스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오네. 내 냉장고
저번에 만들어 놓은 게 있다.
계란찜 내고 전 자르고.
커맨드를 꾸준하게 입력한다.
무생채 안 했네요.
예.
당근도 하나 줘본다.
간 보소 식으면. 아이고 입에 넣었으면 또 얼마나 호들갑 떨런 거. 헬기 불러야 되니 많이 또 막 어.
예?
어, 싱가폴로 회항하니 많이 또 그럴까 아이가.
스리랑카에 집 갔습니다. <laughs>
아이고 너무 달라붙어 버렸어.
못 잘랐나? 이 생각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아니다, 좀 지금 시간이 급해갖고 전분 달라붙는 거 확인하고 넣어야 되는데 그냥 막 잡아넣지. 고기만 익어서 빼면은 약간 그 홍콩 반점식 찹쌀탕수육이 되고 좀 더 튀기면은 바삭해지지. 예. 이상한데 뭐가? 아.
뭔가 이상하다.
어.
모양이 이상하다.
어. 지적하기는 뭐 하지만 기분이 좋지 않다. <laughs> 이런 날도 저런 날도 있는 거 알겠나? 이게 막 영상 찍으면서 뭐라 하기에는 건덕지가 없어. <laughs> 저번에 내가 그랬잖아. 그대로 한번 잘라달라고. 그것은 컨텐츠다.
그대로 안 잘라드려요.
어, 내 준비됐을 때. <laughs> 그런 날 해야 된다. 내가 기분이 뭔가 안 좋아. 일 때문에 뭐가 기분이 안 좋은데, 아, 씨, 이 기분에 영상 찍을 맛이 안 나네. 요럴 때 딱 해줘야 찐텐이 나온다. <laughs> 그렇게 씨부리면서 풀어질 수도 있다.
계속되는 기름 앞에서의 반복 작업이다. 탕수육 쉽게 하는 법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아주 막 씨발 튀김 원 없이 하다 간다.
튀김이요?
어, 튀김 릴레이가 끝나는 건가? 또 있나?
한 번 더 있을 텐데.
아, 치즈 돈가스는 뭐, 아, 저런 건 타이머 맞춰놓고 하면 되니까 안 힘들다 이거지. 이 탕수육이 제일 뭐하다. 계속 붙어 있어야 되니까 이게.
하나 하고 하나하나 다 떼서 붙이고 건지고 이거를 계속 하고 있어야 되니까.
어, 어.
이제 이 배는 꿔바로우가 많아질 배입니다.
꿔바로우가 탕수육보다 편하잖아요.
어,
근데 좋아하는 것도 보면은 꿔바로우보다 탕수육을 좋아하는 것 같았어.
꿔바로우를 더 좋아하는 것 같다고?
네, 꿔바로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았어.
탕수육을 내가 두 번 했나? 소스도 탕수육이 더 족같다니까? 아유, 뭐 말 나온 김에 소스를 해야지. 아.
물, 설탕, 식초 일 대 일로 넣고 간장으로 색깔 낸다. 물 좀 섞어서 쥐어 짜내준다. 전분물로 마무리하면 된다.
약간 지금 속도에 쫓겨서 좀 헥헥거리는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아니, 근데 이런 게 진짜 도움 많이 된다, 나중에. 또 냉면 그릇 두 개 요거 섞어서 반반 나눠. 이거 구워서 낸대. 막 씨발 똥줄이 빠지나 막. <laughs> 저런 표정 처음 보는데. <laughs>
이 경험들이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거다. 그리고 잘 해나가길 바란다.
네, 야채가 많네. 야채 다 안 넣습니다.
와, 많이 넣어라.
너무 많아요. 소스 들어갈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괜찮다. 소스 간 보고 빼면 된대. 살짝 눌러붙을 쯤 제껴주고. 어.
눌러붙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 간 보고 빼라고. 다 했다. 아.
아,
팬 한 십 초만 켜주라.
눈에 안 보이는 유증기가 온몸과 호흡기 쪽으로도 들어온다. 좁은 공간에서 튀김 많이 하면 빨리 죽을 수도 있다.
와, 넣었다 뺐다 너.
너무 많아서.
삼 일 쓰겠는데. 삼 일 쓰겠어.
양 조절에 실패한 준익이다. 줄여서 양조익.
이거 한 줄, 한 덩어리 아이가. 역시 이게 손이 많이 가서 그렇지 양은 얼마 안 되네. 겁나게 많이 나오는데.
고기 양에 비해 많아 보이는 탕수육이다. 골고루 해주려는 입장에서 뺄 수도 없고 계륵 같다. 계속 반복이다. 원래는 전분물 가라앉힌 걸로 튀기는데 뻑뻑하고 하기 힘들어서 그냥 섞어서 튀긴다. 그래도 인덕션 은근히 튀김 잘 된다.
얼마나 더 해야 하는가. 아, 두 파트? 두 파트요. 아, 막 존나 튀네. 괜찮나? 렌즈에 기름 튀었나?
조금 전에
탕수육은 시켜 드세요. 중식 주방장들 보면 팔에 흉터가 많은데 탕수육 때문인 경우가 많다. 나도 화상 흉터가 이곳저곳 있어서 타투로 덮을까 생각 중이다.
고기 똑바로 안 자를래. 씨. 대왕 오징어 튀김처럼 된다 이가. 많다. 요거까지만 하면 되지. 아휴.
예전부터 생각은 했었다. 사십 대면 타투를 하자고. 근데 사십이 되었다. 아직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 계속 밀리고 있는 중이다. 그것들을 위해 제일 필요한 게 돈과 시간인데 둘 다 없는 삶이다.
<laughs> 어.
이게 대왕 오징어 튀김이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니 뭐 잘못한 거 아니고 종우가 좋아할 것 같은.
세로로 자르니 너무 작아 보여서 세로로 좀 잘랐는데
아니 나 저 짜잔해도 된다 저게. 그냥 웃겨서 하는 말이다.
고추 같은 게 나왔네.
어, 춘장도 저래.
예.
튀김솥 앞에서 말이 없어지는 이유는 숨을 참고 있기 때문이다. 튀김 장면을 많이 잘라냈다. 전분, 밀가루 등 가루는 물로 흘려서 씻어낸 뒤 수세미질을 해야 된다. 바로 하면 수세미 젖어진다.
만족하나?
저렇게 긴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사이즈인데요.
뭐 내가 붙였나? 씨. <laughs> 어?
이상한데?
내가 붙였냐? 선생님, 제가 붙였나요? 아니다, 재밌었다. 아이고, 기름 준이가 이거 한 거는 물기를 제거해 놔줘야 기름을 다시 담습니다.
거기를 또 제가 제거를 해.
아, 아니, 알려주는 겁니다. 뭐 이제 죄송하지 마라.
예?
이제 죄송하지 마. <laughs> 죄송 금지다. 죄송하지 마라.
알겠습니다.
어, 당당하게 그냥 안 할 수도 있지. <laughs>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아.
아, 그래. 조금 더 유명해져야 되나?
<laughs>
어, 구독자 한 이천 명 되면은 바로 뭐, 아, 그냥 핫소 이러면서. <laughs> 선생님 기름 한번 잡아주시겠습니까? 아, 기다릴게요.
아, 넓게 퍼졌네. 하나가 들어갔네요.
어, 괜찮습니다. 고기 싸고 일단 니 요거 먼저 넣어라. 탕수육 해서 보내고 위에 정리를 하자. 짜, 어, 작은 파트에 하면 안 되겠나? 수북하게 싸서 주- 많이 하지도 않은데 저 긴 파트 하면 괜히 많아 보이게 하는 수작 같아 보이죠.
이미 손장난처럼 많은 반찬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몇 개고?
오늘요?
어.
여덟 개인가요? 아홉 개인가요? 좀 많았는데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접시 스무 개니까 걔한. 네가 일찍 나오니까 또 이런 현상이 생기네.
완전 상이에요.
그냥 그냥 이런 현상. <laughs>
그냥 탕수육인데 저녁에 아 반찬이 좀 많네 생각이 들어서 빨리 안 나가면 또 형이 나를 닦겠지.
나 뭘 닦어? 내가 뭐, 뭐 하는 사람인데.
예?
내가 반찬이 많아서 나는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시간 안에 나온다. 저 나물 무쳤잖아. 그래서 내가 혼자 있었어도 그냥 저 튀기면서 무치고 튀기면서 무치고 하지.
하지만
너한테 기회를 줬다 이거지. 기관장님이 늘 말씀하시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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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쵸 그쵸 기회를 받았다.
준익이만 잘하면 돼. 어, 기관장님 늘 말하는 건 조리장이 기회를 안 줘서 그래.
잘 모르겠는데
어, 한 두 달 정도는 내가 기회를 안 줬지.
그런가요?
안 맞겠지. 이발 내가 하고 말지 이러고 <laughs> 이렇게 있었지. 근데 네가 달라들어서 하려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왜 안 남겨주셨죠 하면서 오히려 좋아하고 저 숨어있는 스타일이니까 내가.
그렇죠.
그래서 나물 무치고 하는 게 힘들진 않거든 나는.
제가 힘든 건요, 제가 나무를 붙이고 있 사이에도 형은 음식을 만들어서 <laughs> 대기열을 만들어주시고 있다는 거.
아니다, 그 쫓기면서 해야 된다. 그렇게 안 쪼는 사람이 없다 지금.
<laughs> 이게 일이라는 거지.
아, 나 진짜 그거 안 쪼는 사람 없으니까.
익숙해져야 안 되겠어.
대기열도 내가 씨발 일부러 딱 나오자마자 한 일곱 개 딱 세워놓고 요렇게 해 하면서 막 시킨다고. 이것 좀 갖다 둬, 저것 좀 갖다 둬. 그게 존나게 걸리는 거거든. <laughs>
우리 최 선생님께서는 기름 묻은 설거지는 잘 안 하신다. 나 자체도 내가 쓴 건 내가 치운다는 마인드가 강하고 서로서로 빨리 잡아 끝내는 게 목표니까. 그래도 조금씩 거들어주면서 합이 좀 맞아가고 있는 중이다. 지각도 거의 하지 않고 그러면서 분위기도 더 좋아졌다. 하긴 계속 지각하면 그것도 사람 새끼가 아니다. 개수대 테두리도 잘 닦아줘야 된다. 곰팡이 잘 생긴다.
Very good다 아이가, very good다. Very good다.
너무나.
와이 노고다. 핫? Very good다. Very good다.
완성샷을 보여달라는 분들이 많아 찍은 영상이긴 한데 뭔가 이상해서 계속 쳐다보고 있다.
준이가 저 계란찜보다 메인에 <laughs> 이게 올라가야 되는 거 아이가?
잠깐 오케이.
이상하지 않나? 아, 또 제육이라. 또 제육이다. 아, 이거 갖다 내라. 네, 갖다 놓겠습니다.
놓을 자리가 없어서 또 정지다. 자리는 만들면 그만이다. 반찬이 없지 자리가 없냐. 새롭게 세팅을 해본다.
밥상 예술가예요?
어?
밥상 예술가예요?
<laughs> 왜?
<laughs> 자리 세팅.
하나 짜달라 할까, 책상을?
네?
책상을 좀 짜달라 할까? 책상이 좀 비좁다고 안 느껴지나? 한숨 쉬었나?
이거 밥통에 물을 비운다고 깜빡했네요.
깜빡은 뭐 패시브 스킬 아이가? 깜빡 만렙 아이가 아니?
아니요. 요거는 이제 제가 심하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
아, 스트레스를 받나?
무슨 아무 걱정 없는 일이 노는 놈처럼 보입니까?
아니, 아무 걱정이 아니고, 아, 아, 노는 게 아니고 이 갤리에 관련된 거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 줄 알았다 나는. <laughs>
갤리 스트레스 면역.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갤리가 아닌 일일 수 있지.
호닥 갔다 온나? 저 밥 먹자. 반찬을 두 군데는 떠야 되나?
너무 많아요.
아니 그럼 그거 있잖아, 냉면 그릇에 다 비벼서 올리비라 밥. <laughs> 갔다 온나 얼른.
오늘도 이렇게 한 끼를 끝낸다. 피니시.
많이 드세요. 어. 이거는 역시 그렇지, 반찬 이렇게 팔아야 된다. 탕수육, 콩나물, 삼기사, 삼왕사 전부 다
아, 탕수육 콩나물은 무슨 조합인데요, 근데.
파란 걸 무조건 안 먹겠다는 D의 의지다 저거. <laughs>
좋지 않네.